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이번 n분화학에서는 공유결합 형성 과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 사이에 형성되는 화학결합을 의미합니다. 저번에 이온결합에서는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 사이에 형성되는 결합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때 금속 원자에 남는 전자가 비금속 원자로 이동하면서 두 원자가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되고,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 결합이 형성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공유결합은 좀 달라요. 에이치에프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소는 원자번호 몇 번이에요? 일 번. 플로린 원자번호 구 번이죠. 그래서 각 원자는 각각 한 개와 아홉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전자를 보어 모형에 따른 전자 배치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수소는 전자가 하나니까 첫 번째 전자 껍질에 전자 하나 채워주면 되고요. 플로린은 전자가 아홉 개니까 첫 번째에 두 개, 두 번째에 일곱 개의 전자를 채워주면 됩니다. 이게 각 원자들의 전자 배치인데요. 각 원자들의 전자 배치를 보면 아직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수소는 가장 가까운 비활성 기체가 헬륨이죠. 헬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기 위해서 전자 몇 개가 부족해요? 한 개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플로린의 가장 가까운 비활성 기체는 누구예요? 네온이죠. 그럼 플로린은 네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기 위해서 부족한 전자의 개수가 몇 개예요? 한 개네요. 지금 여기에 쓴 것처럼 각각의 원자들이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기 위해 부족한 전자의 수가 있거든요. 이 전자수를 앞으로는 선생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할 거냐면 결합팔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결합팔의 개수에 따라 만들 수 있는 공유결합의 개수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원자들의 결합팔의 개수는 여러분들이 따로 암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에 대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소하고 플로린 각각 전자가 한 개씩 부족한 상황입니다. 결합팔이 한 개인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원자들은 자신에게 부족한 전자만큼 서로 전자를 공유하는 결합을 만들게 되는데요. 아마 이 내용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가지고 표현을 해볼게요. 수소를 여기 노란색으로 쓴 이유가 수소의 전자를 노란색으로 표현하기 위해서예요. 수소는 전자가 몇 개 있어요? 한 개 있고 한 개의 전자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부족한 전자를 플로린 쪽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플로린은 원자가 전자가 몇 개가 있죠? 일곱 개가 있고 결합팔이 한 개인 상황이잖아요. 그럼 플로린도 수소 쪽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자 일곱 개 중 하나를 이렇게 내밉니다. 그러면 결합에 참여하지 않는 전자 여섯 개가 남잖아요. 그 여섯 개의 전자를 플로린 주변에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각 원자들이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잘 따라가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수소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전자가 몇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죠. 누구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헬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루오린도 주변에 보면 여덟 개의 전자가 만들어졌죠. 누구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두 원자는 모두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안정한 상태가 돼요. 이런 식으로 서로 부족한 전자 수만큼 전자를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결합이 공유결합이에요. 어떤 식으로 공유결합이 형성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 내용만 잘 이해하셨다면 공유결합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통합과학 공부할 때 많이 보셨던 모형은 이렇게 그려진 모형이었을 거예요. 화학원에서는요, 아래의 모형처럼 그려진 그림도 나오고요, 위의 모형처럼 그려진 그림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두 그림을 모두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셔야 되는데, 위에 있는 모형을 그리는 방법은 뒤에 n분화학에서 루이스 전자점식이라는 파트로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까 이야기하던 결합팔에 대한 내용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팔은요, 공유결합에 참여하는 전자수 또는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기 위해 부족한 전자수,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십사 족, 십오 족, 십육 족, 십칠 족 원소의 결합팔의 수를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영상을 잠깐 멈춰두고 각 족에 대한 결합팔의 숫자를 한번 예측을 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말하는 값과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십사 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 옥텟 규칙을 따라가기 위해서도 전자 네 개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십사 족 원소는 네 개의 결합팔을 갖고 있게 됩니다. 십오 족 원소는 다섯 개의 원자가 전자가 있어 세 개의 전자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십오 족 원자들의 결합팔은 세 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계산해보면 십육 족은 두 개, 십칠 족은 한 개의 결합팔을 갖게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 수치를 외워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수소의 결합팔이 한 개라는 것도 같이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은 삼 단원 끝날 때까지 정말 많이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각 족에 대한 결합할 수, 그리고 수소의 결합할 수까지 꼭, 꼭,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네 개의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각 분자들의 구조를 그려보면서 다중결합이 있는지까지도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조를 그릴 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순서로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각 원자들의 결합팔의 수를 써줍니다. 탄소는 십사 족이니까 네 개, 수소는 일 족이니까 한 개겠죠. 그럼 이렇게 써준 다음에 결합팔이 많은 원자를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원자들을 주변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이때 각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결합팔의 개수를 봅니다. 탄소는 네 개고 수소는 원자당 하나씩이었죠. 그럼 탄소랑 수소랑 공유할 수 있는 전자수가 한 개씩으로 고정이겠네요. 이렇게 하나씩을 다 공유를 해주면 메테인의 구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통합과학 또는 화학 일 단원에서 이런 표현 하잖아요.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이기 때문에 최대 네 개의 원자와 결합할 수 있다. 이게 결합팔과 관련된 개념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밑에 있는 세 개의 분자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질소는 십오족 원소로 결합팔이 세 개, 수소는 한 개잖아요. 그럼 이번엔 결합팔이 많은 질소가 가운데로 올 거고, 수소와 결합을 시켜주면 수소는 결합팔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질소랑 세 개의 결합팔을 사용하겠죠. 그럼 질소도 남는 결합팔이 없기 때문에 암모니아의 구조가 완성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탄소는 결합팔이 네 개, 산소는 결합팔이 두 개잖아요. 결합팔이 많은 원소 가운데로 놓고 나머지 산소를 양쪽에 그려주면서 결합팔의 개수를 보면 결합팔을 두 개씩 사용하면 결합팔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러한 구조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산화탄소에는 이중결합이 존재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했던 방법이 이해가 됐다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에프씨엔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한번 그려보세요. 그럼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그렸다고 생각하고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원자들의 결합팔을 써보면 플루오린 한 개, 탄소 네 개, 질소가 세 개네요. 그럼 가운데에 결합팔 많은 탄소 넣어주고 왼쪽에 플루오린 단일 결합, 오른쪽에 질소 삼중결합으로 붙여주면 에프씨엔의 구조가 완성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분자들의 구조를 쉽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처음부터 이 분자들의 구조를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각 원자들의 결합팔을 외운 상태로 이런 식으로 구조를 몇 번 그리면서 아, 얘가 이렇게 생겼었지, 얘가 이렇게 생겼었지, 이거를 연결 지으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이거를 몇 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분자식과 분자의 구조가 동기화가 될 겁니다. 그때부터 삼 단원은 여러분들의 놀이터가 되는 겁니다. 이온결합보다 공유결합이 삼 단원에서 훨씬 중요하게 다뤄지거든요. 오늘 하는 내용 정말 중요하니까 꼭 여러분들 따로 한번 다시 그려보시면서 여러분들 것으로 완벽하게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게 어느 정도 여러분들에게 습득이 됐다면 이제는 어떤 것들도 가능하냐면요. 이렇게 이원자 분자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을 때 이 분자가 어떤 결합을 형성하고 있는지 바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수소하고 아이오딘은 둘 다 결합팔이 한 개인 얘들이에요. 수소는 일족 비금속, 아이오딘은 할로젠 원소로 십칠족 비금속이잖아요. 그래서 두 원소 모두 결합팔이 하나이기 때문에 에이치 투하고 아이 투는 단일 결합을 형성하게 됩니다. 산소 같은 경우는 십육족으로 결합팔이 두 개, 질소는 십오족으로 결합팔이 세 개잖아요. 그럼 산소 분자는 이중결합이, 질소 분자는 삼중결합이 존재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결합팔을 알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분자의 결합을 쉽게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기에 있는 숫자 값들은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번 n분화학에서 이온결합 형성 그래프까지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벌써 거의 십 분 정도의 영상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해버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n분화학에 좀 취지를 벗어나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n분화학 영상에서 나머지 공유결합 형성 과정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삼 단원 전체 내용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복습해가지고